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10월 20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10월 19일 시간에 상승한 종목을 가지고 분석을 해 드릴게요. 지금 보면 뉴스가 있는 게 있고 뉴스가 없는 것도 있는데 지금 우선주들이 많이 빠졌죠. 그쵸? 예, 우선주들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인데 이슈가 있는 것도 있고 이슈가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같이 한번 차근차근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종목을 볼게요. 자, 광진윈텍부터 보죠. 광진윈텍은 지금 오늘의 움직임이 되게 좋았는데 오늘도 특별한 이슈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그냥 뜨문뜨문 거래가 터졌거든요. 계속 터진 게 아니고 이거 46분 뭐 예, 요 때만 터지고 나머지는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거래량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죠? 거래량이 없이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요게 아마 그 상승세를 이어가는 것 같아요. 무슨 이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말 그대로 시간외로 장 후반에 좀씩 좀씩 올라오고 갭상승으로 해서 시간외로 상한가 가는 그러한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종목은 장중에는 제가 발견을 못했습니다. 근데 시간외로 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뭐 자동차 부품업체인 건 다들 아실 텐데 아마 이슈가 있다 그러면 자율주행 관련한 이슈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예, 어차피 자동차 부품주들은 대부분 다 자율주행이랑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슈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하지만 지금 특별한 뉴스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일 잘 보세요. 아마 건데 호가가 지금 엄청나게 얇아가지고, 그죠? 호가가 엄청나게 얇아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호가가 얇은 것들은 우리가 계속 매매를 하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래가 터진 것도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에요. 여기에 보면 지금 5만 주, 6만 주, 여기 12,000주 정도, 4만 주 정도 터졌는데 어쨌든 시작점부터 시작해서 3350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해서 3380까지 해서 상한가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내일 단타는 나오겠다. 근데 큰 기대는 하지 말자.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자, 신테카바이오. 신테카바이오는 장이 끝난 다음에 오늘 이제 신테카바이오도 거의 뭐 솔직히 뉴스 없었으면 계속 폭락이죠. 그죠? 뉴스 없었으면 이거 완전히 폭락입니다. 왜? 뉴스 없었으면은 계속 빠질 차트였는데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바로 코로나 감염 질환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 특허 관련한 뉴스가 떴습니다. 그 특허 뉴스가 뜬 다음에 얘는 그냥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그쵸? 여기서 지금 35,050원이죠. 그래서 뉴스가 뜬 다음에 바로 30,000원까지 올라와서 32,950원. 그래서 여기서 지금 35,050원 뉴스 뜨자마자 갖고 뉴스가 뜨기 전에는 슬슬슬 움직임이 나왔던 거를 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런 것처럼 요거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한 조성물 특허 관련한 뉴스 때문에 올라왔는데, 특허는 둘 중에 하나예요. 뭐 아니면 돕니다. 예, 급등을 해서 엄청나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반대로 또 엄청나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는, 예, 지금 봤을 때는 예, 뭐 일단은 움직임이 나오겠지만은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고 수익 냈을 때 챙기자. 근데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슈 얘네들 분석을 해보면 물량이 아직 다 안 나왔어요. 그쵸? 여기 들어온 물량 있죠. 알짜로 하나 큰 게 하나 들어왔는데 이 물량이 다 안 나온 상황에서 엄청나게 뺐는데 내일 35,000원 정도까지 올라오니까 예, 잘 지켜보시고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솔홈데코는 제가 장중에 거래가 엄청 터지는데 안 올라간다고 그런 종목이죠. 그죠? 이 2,100원대에서 이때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는데 지금 올라가다 말고 올라가다 말고 계속 여기서 막 박스권에서만 움직였거든요. 그런 다음에 장 끝날 때도 별로 안 좋았는데 시간으로 상한가 왔는데 지금 보세요. 2190원, 25원 끝까지 올라왔는데 엄청나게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내일 간다는 얘기죠. 뭐 대바이든 막판 지지율 변동에서 탄소 그린 뉴딜 관련한 종목, 그죠? 탄소 그린 뉴딜 관련한 종목은 세 종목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한솔홈데코, 그 다음에 KC 그린홀딩스, 예, KC 코털, 예, KC 코털, 그 다음에 KC 그린홀딩스, 그 다음에 한솔홈데코. 한솔홈데코가 지금 봤을 때는 내일, 그죠? 예, 내일 한솔홈데코가 대장이 돼서 튀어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후발주들도 잘 지켜보시고요. 한솔홈데코 같은 경우는 예, 조금 더 보셔도 됩니다. 지금 상한가, 시간외로 상한가 한 게 2345원이면 박스권 돌파하고 뛰죠. 예, 꽤 높게 뜰 것 같아요. 움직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성창기업지주. 자, 성창기업지주는 지난번에도 한번 불뚝불뚝 움직였던 게 이게 얘도 지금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조림사업 관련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여기서 지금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큰 움직임이 없다가 오늘 같이 움직임 나왔는데 지금 보면 1900원에 물량이 들어왔다가 살짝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1900원에 이슈가 뜬 거 보면 뉴스는 없어요. 근데 탄소 배출권 관련한 테마로 아마 움직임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만약에 한솔홈데코와 성창기업지주를 갖다가 내일 아침에 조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른 종목도 있긴 한데 얘네 두 종목을 갖다가 주 메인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들 정리를 딱 해놓고 바이든이 계속 우세하다, 또 바이든 관련한 얘기가 계속 나온다 그러면은 계속 지켜보시는 게 좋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유니온제약. 자, 한국유니온제약은 장중에 뉴스가 있었습니다. 한국유니온제약은 장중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건데 8시 40분에 한국유니온제약 그 세레니주 알츠하이머 식약처 승인 급등했던 현대보면 동일한 식약처 승인인데 알츠하이머 식약처 승인으로 해서 한국유니온제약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거든요. 그래서 한국유니온제약은 장중에도 살짝 움직임이 나왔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중에도 움직임이 나왔고, 예, 장중에도 움직임이 나와서 잘 흘러가다가 지금 보면 10시 이후부터 계속 밀렸습니다. 이슈를 갖다가 짧게 보고 거래량 터지면서 빠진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거래량이 줄어가지고 빠진 건데 이거를 갖다가 다시 살려놓은 겁니다. 5.8% 21,900원까지 일단 여기까지는 올려놨네요. 그쵸? 21,900원이면 여기까지 다시 올려놨는데 지금 이 뉴스가 후발에 먹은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봐요. 진짜 HTS상에 뉴스는 없어요. HTS상에는 특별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뉴스, 그 알츠하이머 식약처 승인 장중 이슈가 단발로 해서 끝난 다음에 장중에 그 다음에 시간외로 올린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뭐 이것도 세력 마음이죠 뭐. 그죠? 예, 자기네들 움직이는 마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웅제약. 대웅제약과 대웅은 항상 같이 보셔야 되는데 오늘은 대웅은 별로 힘이 없죠. 대웅제약을 보세요. 대웅제약 같은 경우도 계속 빠지다 오늘 살짝 올라왔는데 장중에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장중에 대웅제약, 니클로사마이드인가요? 코로나19 치료제 호주 임상승인론이 11시 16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11시 11분에 이 뉴스를 받았나 한번 볼까요? 자, 대웅제약이죠. 11시 11분, 11시 11분. 요때네요. 그쵸? 예, 요때 뉴스인데 대웅제약은 오늘 이슈를 하나도 못 받았어요. 그쵸? 지금 보시면 요때인데 이슈를 못 받고 계속 뭐 특별한 거래량이 별로 없었어요. 대웅제약도 거래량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시간외로 지금 4.9% 상승을 해놨습니다. 아마도 이 뉴스 얘네들 세력이 지금 장중에는 거래가 없다가 지금 장 막판에 시간외로 올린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니클로사마이드가 호주 임상 일상 승인이 떨어졌다는 뉴스 때문에 지금 올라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에프세미.
자, 알에프세미도 계속 빠지고 있고요. 자, 저점에서 요게 딱 반등이 나올 시점인데 딱 뉴스가 떴습니다. 정부의 인공지능 반도체 사업 지원 정책에 뭐 사업 추진을 한다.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그냥 아마도 이 뉴스가 6,430원에서 올라왔다가 지금 6,490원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얘네들 움직이는 걸 보면은 정부에서 반도체 사업 지원 정책 하는데 그 수혜주다 라고 이슈를 보면 되는데, 제가 딱 봤을 때는 뉴스가 차트에 맞춰서 딱 정확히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딱 요 자리에서 정확히 뉴스가 떴고요. 그 뉴스에 의해서 내일 5% 정도 상승을 해서 나오는데 반등이 얼마나 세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반등이 얼마나 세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흐름 봤을 때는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는 이슈 잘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점에서 물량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요. 물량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보면 이걸 보면, 아, 얘도 아직 물량 덜 나왔구나. 이거 물량 다 안 나왔네요. 그쵸? 물량 다 안 나오고 적은 금액으로 해서 밑으로 빼버렸습니다. 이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큰 게 터졌으면 그 다음서부터는 얘네들이 조금씩 조금씩 해서 빠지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굵게 굵게 나오는 것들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주가가 안 빠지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한 번씩은 반등을 하죠. 그래서 미처 정리를 못하거나 단타를 하다가 들어갔다 물리신 분들은 이렇게 반등 이슈가 나왔을 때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오르비텍. 자, 오르비텍은 원전 해체 관련한 종목이죠. 그쵸? 원전 해체 관련한 이슈인데, 감사원에서 월성 1호기 감사 결과 의결 소식 관련주, 이제 요거 원전을 해체할지 말지, 그죠? 의결 소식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것 때문에 오르비텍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장중에는 SNW인가요? 예, SNW 이게 지금 장중에는 상한가를 갖고 오르비텍이 움직임이 나왔고, 그죠? 오르비텍, 그 다음에 우진까지. 우진은 두 가지 테마, 그죠? 우진은 얘도 지금 말씀드렸던 원전 해체 관련한 테마와 그 다음에 후쿠시마에서 원전 폐수 방류하는 거랑 같이 이슈를 먹어서 오늘 우진이 올라왔는데, 얘도 중간에 이렇게 물량을 확 던졌어요, 누가. 그죠? 진짜 아침장의 움직임이 잘 나왔는데, 얘가 지금 이렇게 돼 있구나. 환경 설정에서 갭보정이 돼 있구나. 예, 잘 움직임이 나왔는데 막판에 막판에 물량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쵸? 4,800원부터 4,400원까지 거의 10% 가까이 빠졌는데, 자, 어쨌든 요거는 내일도 한번 같이 지켜보세요. 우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뉴스가 한번 나오면 또 한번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뭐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해체 분위기인데, 그거는 뭐 주식상의 해체고 뉴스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흐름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자, 모아텍. 아까 장중에 모아텍 떨어지는 거 보고 아, 오늘 모아텍 이제 끝났네요 라고 했는데 시간으로 또 올려놨어요. 4.25%. 그죠? 16,000원까지 또 올려놨습니다. 야, 이 정도면 고점에서 물량 다 털고 엄청나게 지금 빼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지금 보면 최고점 여기서부터 올라오고 있는데, 얘가 지금 모아텍이 올라온 게 6,000원서부터 24,000원까지 딱 4배 올랐거든요. 4배 오른 다음에 여기서 패대기를 치는 겁니다. 지금 뭐 말이 필요 없죠. 예, 말이 필요 없습니다. 대량 거래 터지고 빠지는 건 무조건 도망가는 게 상책입니다. 이런 거 한번 물리면 대책이 없죠. 물량 나온 거를 보면, 예, 물량 나온 거를 보면 지금 고점에서 올렸다가 오늘 물량 내보내고 계속 빠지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시간외로 올랐다고 해서 뭐 시간외로 올랐다고 해서 뭐 10분마다 거래되는 거 단타 치고 들어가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은 어쨌든 모아텍 화끈한 종목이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내일 움직임이 나올 거 봤을 때는 이제 광진윈텍 같은 경우는 그 자율주행 테마로 해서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한솔홈데코랑 성창기업 요런 거는 저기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셨죠? 자, 오늘 2020년 10월 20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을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선물 매도로 해서 같이 수익 내실 분들은 예, 리딩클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